안녕하세요, 레하입니다. 오늘은 첫 번째 라디오 왕따라는 사연을 읽어볼게요. 읽으러 가봅시다. 안녕하세요, 익명인 초등학생입니다. 일 년으로부터 있었던 일인데요. 저는 그냥 반에 있었습니다. 근데 친구 A가 저만 빼고 놀고 있어서 저도 같이 놀자고 했어요. 근데 친구 A가 하는 말이 저보고 너는 못생겼으면서 나랑 놀자고? 허 참나. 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. 복수 부탁드려요. 사연 잘 들었습니다. 제보자님 힘드셨겠네요. 그 친구 정말 나쁘네요. 친구 외모 차별하면 안 돼요. 제보자님 힘내시고 제가 힘이 돼드릴게요. It's my time. 안녕.